시니어 여러분, 겨울 가방 어떤 거 드시나요? 요즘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따뜻한 느낌의 가방에 자꾸 눈이 가요. 그러다가 엄청 예쁜 가방을 찾았어요. 이 가방 어떠세요? 재질은 스웨이드라 따뜻해 보이고 디자인도 너무 고급스럽지 않나요? 이렇게 검정 가죽 자켓, 청바지, 스웨이드 가방 코디 어떠세요? 과하지 않으면서도 꾸민 듯하고 정말 깔끔하죠? 여기에 롱코트 입고 이 가방을 들면 또 클래식하면서 고급스러워 보여요. 리얼 소가죽이면서도 가볍고 토트백, 크로스백 모두 가능해요. 수납력도 너무 좋고요. 그런데 사실 이 가방은 닥스 브랜드 제품으로 약 30만원 정도 합니다. 저는 닥스 가방과 유사한 코디가 가능하면서도 저렴한 아이템으로 구입해보려고 해요. 인터넷에서 찾은 제품인데 가격이 너무 착하고 제품이 좋아요. 우리 시니어분들은 여기에 좀 더 화려한 키링을 달아도 예쁠 것 같아요. 30만원짜리 닥스 제품과 유사한 제품 구매 정보는 상세 보기, 고정 댓글 참고하세요. 가지고 있는 옷을 새 옷처럼 입으세요. 실버 옷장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